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도 시월 삼십일일, 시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한나무에서 십팔 킬로그램 다섯 장 많은 수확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님 과수농사를 십이 년 지셨는데 지금 십이 년 지신 거죠?
예, 십이 년.
이십 년도에 가장 문제가 있었는데 어떻게 해서 농사를 이렇게 만들었는지.
좀이 나무, 나무에 침투를 해가지고 상당히 애를 먹었습니다.
예,
좀이 얼마나 극성을 부리는지 우리 참 약을 바르고 본드를 바르고 오만 짓을 해도 나무는 이제 시들어가고 부란병 걸리고 해서 아주 뭐 다급한 상황에서 비상이 걸려가지고 아, 신통방통을 한번 이어보라.
예.
그래가지고 사용한 결과가 좀하고 저, 저 부란병이 해결되더라고요. 자홍하고 골드하고 사용한 결과가 아주 좋았습니다. 부란병이 그 새순이 나올 정도로 아주 완치가 돼.
아,
전에 같으면은 나무 관을 잘라가지고 밑에 세 가지를 받아야 되는데 그, 그런 거 없이 어떡 없이 나무가 서 있어요.
예, 예. 예. 예.
신통방통 제품은 혜택을 많이 받습니다.
어.
수확도 그 수확 시기가 다른 분들보다는 좀 조기에 출하할 수 있었어요.
예. 아, 저기.
공판장으로 출하를 하셨는데 일 등 했어요.
예. <laughs> 그래서요, 아주 축하드립니다.
<laughs> 출하 자체도
예, 예, 예.
예.
시기도 일 등, 일 등, 가격도 일 등
시기도 일 등.
빨리 가면은 돈이 많습니다.
보통에서 오만 원 받는 걸 십만 원 이상 받을 수 있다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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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라고
예. 예.
어, 어.
최고 가격이 이십한 이만 원,
예.
어떤 게 몇 킬로가?
십팔 킬로그램.
십팔 킬로그램 이십이만 원?
예.
예, 예, 예.
뭔 사과가?
자홍.
자홍, 예, 예.
자홍이?
예, 지금 어디 계세요?
지금 요 나무를 보시게 되면
예.
아, 좀 이따 제가
요 위에 부분하고 요 아래
예.
너무
예.
부분 요렇게 봤을 때, 그러니까 이제 좀이 들어서 여기 물관부가 이제 막히니까
손님이 없어요. 예, 예.
예.
요 위에 부분이 거의 다 죽어가고 있었거든요. 위로 이제 영양이 못 올라가고 하니까 여기서는 이제 새로운 가지가 서서 자란 거죠.
예. 아, 예, 새로운 가지가 나온 거네?
예, 예, 예. 새로운 가지가 자란 거고, 이제 지금 보시면 잎이 다 정상이에요.
예. 예. 예.
봄이 들어오게 되면 균이 양수분이 올라가는 길을 막아버리면 이 죽게 되고요.
예. 예.
신통방통을 관주를 하셨죠.
예.
이제 엽면살포를 하고 해서 이렇게 지금 현재는 완벽하게 이제 살려냈고 과도 정상적으로 다 익어가지고 수확을 했고요.
음, 음, 수확을 하셨고요. 음,
이게 좀이 먹으니까 나무가 시들어가지고 그 총 비상이 걸렸죠.
예.
신통방통을 써보라고. 그래가지고 하니까 아니 신기 신기하게 살아나더라고요.
음, 예, 예.
예.
음,
그 사과 재배하는 데 있어서 문제점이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부란병이 앞으로 굉장히 심한 분한테 신통방통을 쓰라고 해서 이제 그 봄에 관주를 하고 엽면살포도 하고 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가봤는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 부란병이 제일 많고, 예. 음,
그 밭이 부란병이 굉장히 심했거든요.
음,
가지 불안하고 이 주간에도 심하고 했는데, 와, 나무 상태가 잎이 아주 건강하게 아주 바람직한 형태로 변해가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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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 이거 보십시오.
이게 부란병이 걸렸던 거네, 그죠?
예, 예, 예.
이거는.
예, 예, 부란병.
예.
어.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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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멈춰서 그 상태에 이제 우리가 치료를 했다.
상품성이 색상이나 이 지금 이 골드를 보시면 점 하나 없습니다.
예.
그 흠결이 없습니다.
탄저병, 탄저병 같아요.
아, 탄저병이나 이런 것들인가.
탄저병이나 뭐 기타 어떤
뭐, 예, 기타도.
예.
결함이 없어요.
아.
아주 뭐 좋고 지금 수확에는 예, 예.
이게 십팔 킬로그램이에요, 한 땀은? 어, 이게 지금 가장 우리나라에서 맛있다는 시나노 골드.
이 대과입니다.
대과.
예. 깨끗하잖아요.
야, 이게 깨끗하다.
이 과, 과가 깨끗합니다.
음.
예, 이, 이렇게, 예, 대과라도 깨끗합니다.
음, 아, 이거 이쁘게.
예.
어,
생육 초기에 했으면은 성과를 더 올릴 건데, 도저히 방법이 없어가지고, 그래, 하다가 하다 안 돼.
예. 예.
그 부란병이 와가, 이거 뭐 난리가 났네. 비상걸리가 온 동네가 난리가, 이야, 이, 저, 이, 우리 사과 밭 회원해야 된다고.
예.
그러니까 이국장이. 그게 신통방통이면은 해결되는데, 뭐 그 걱정이야.
예.
그때부터 잠 안 자고, 밀어넣었습니다.
예. 어, 간주, 간주라고 하면, 예.
엽면시비하고, 관주하고. 했는데, 아이, 됐어.
응.
아, 이거구나. 신통방통을 사용하니까, 이 나무가 이겨내.
예.
좀 먹는 거, 뭐, 나무가, 아이, 그거 신경 쓰지 마. 이러던. 그리고 부란병도 지금은 흔적이 없어서 뭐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이 신통방통 몇 회 정도 사용하신 건가요?
늦게 썼죠. 일찍이 못 썼지.
그때, 그때가
오, 오, 유, 유월 달, 유월 달,
아, 유월?
유월달, 유월 한 중순경에만 쓰신 것 같다.
예, 예, 그랬죠. 예, 예.
예, 뭐, 목련 시비.
면 십이 때 한 번.
예, 한 번.
예.
개화, 그러니까 직전.
개화 직전,
개화 직전하고, 개화 후에, 차, 착과 후에 한 번, 이렇게 세 번은 기본적으로 들어가줘야 되는데,
개화 후, 착과 후에. 아, 착과 후에. 예. 언제부터 시나노 골드를 시작하신 거죠?
어, 십 일, 시월 십 일부터 했는데, 따도 따도 끝이 없어.
아, 시월 십일부터.
따도 따도.
<laughs> 반응하신 거, 이거?
예. 지금 수확을 막 굉장히 많이 했지.
이 정도 한 오십 퍼센트 수확한 거다.
예, 예, 예.
아예 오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한 나무에 몇 개 정도 다른 거예요, 이게?
한 나무에 항상 한 네, 네, 다섯 상자.
다섯 상자면 오십만 원 벌어주는 거예요, 하나가?
그렇죠. 예, 예, 한 나무가.
근데 과수가 오십만 원 벌어주면 어떤 건가요?
굉장하죠.
수익으로 봤을 때 굉장한 거예요?
굉장히 좋아요.
한 나무가?
예, 예.
괜찮은 거예요? 이사님?
대박이죠. 보시면, 원래 그만큼 달고도요.
예, 예.
예, 내년도 꽃눈이 좋아요. 어, 엄청 굵고 좋잖아요.
꽃눈이 좋. 아, 이게 꽃눈이 내년도.
예, 꽃눈이. 이제 보통 이렇게 많이 달고 이러면 꽃눈 자체가 그 영 형편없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해가리를 한다 하잖아요.
야, 그렇죠.
예.
어.
이제 이렇게 되면 아마도 해거리 내년에는 없고 오히려 원래보다 훨씬 더 좋은, 그동안에 이제 토양 속에 그 불용화되어 있던 양분들, 그거를 이제 신통방통이 가용화 시켜 가지고 이, 이 작물이 흡수할 수 있게 만드는 거죠.
아. 야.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각종 이제 미네랄 같은 거를 흡수를 잘하니까 이 과를 이만큼 키웠었고, 이제 덩달아 꽃눈까지 잘 만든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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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신통방통이라는 것은 불가사의한 제품인데, 식물성, 동물성의 복합 발효액에 복합 효소, 미생물이 들어있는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단순 미생물이 아니고 복합 효소의 복합 미생물이라는 거죠. 이 뿌리 발근을 기가 막히십니다. 뿌리 발근의 명약이에요. 뿌리 발근. 또 뿌리 발근이 되면서 양분공급도 아까 마냥 해줄 수가 있고, 토양에 불용화된 거를 가용화시켜주는 일을 하다 보니까 상당히 좋은 제품인데, 저는 이 사과 시나노 골드를 오래 먹어보면서 야, 진짜 이런 사과가 있구나. 오는 사람들이 사달래요. 비싼데 또 사달래. 네. 그게 아, 이게 먹는 거는 또 이게 좋은 걸 먹으려고 그러는구나.